아, 네, 반갑습니다. 론리티비입니다. 오늘 일단 번개사슬, 어, 제 캐릭은 아니고 저희 길드원 분인데 이제 번개사슬 빌드를 지금까지 계속 이제 밀고 오고 계신, 어, 엠벤님 캐릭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저는 번개사슬을 하다가 현타가 와서 빌드를 갈아탔는데, 어, 갈아탄 대신에 <laughs> 어, 대리만족이죠. <clears throat> 엄청난 스펙의 번개사슬 캐릭터를 가져왔습니다. 일단은 뭐 아이템은 보시면은 자, 번개 플랫 데미지, 속도, 그리고 이제 번개 피해 이제 퍼센트까지 챙겨주셨고, 어, 치명도 구 티어, 이게 가장 중요하죠. 이제 번개 트리로 해서 치명타 세팅을 오려면 양쪽 무기에서 일단 치명도와 속도를 무조건 챙겨주셔야 돼요. 그리고 번개 플랫 데미지를 무조건 챙겨주셔야 되는데, 어, 굉장히 밸런스를 좋게 많이 챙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여기가 중요하죠. 이 진짜 황금 밸런스. 치명타가 이십오 퍼센트에 백구십 퍼센트에 도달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저항력이 all 칠십오예요. 그리고 방어도도 지금 오십칠 퍼센트인데 아마 필드 들어가면 방어 문장을 켜면 아마 훨씬 더 높을 겁니다. 와, 만천 방어 육십육 퍼센트네요. 웬만하면은 잡몹들한테 죽을 리는 없는 거. 보스한테 평타 맞아도 한방 컷은 안 나겠네요. <clears throat> 네, 요 정도 아이템 세팅이고, 기본적으로 일단 무기에서 필수적으로 가져와야 되는 게 번개 피해, 그리고 속도, 그리고 치명도입니다. 이렇게 쌍수로 양쪽을 다 챙겨주셨고, 그리고 모자나 그 다음에 갑옷, 신발에서는 웬만하면은 이제 저항력이나 적중도 같은 걸 챙겨주면 좋아요. 어, 어, 경갑 같은 경우에는 번개 피해, 데미지를 올릴 수 있는 번개 피해와 적중도 챙겨주셨고, 경험치 세팅까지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번개 저항 오십삼, 와, 십 티어 대단합니다. 와, 모자 진짜 멋있네요. 적중도에 생명력, 아, 화염 저항력, 냉기 저항력 십 티어, 방어도 십 티어까지. 와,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단 세팅을 해주셨고, <clears throat> 벨트에서 이제 마나 쿨 타임 회복 속도하고 마나 효과를 챙기는 이유는 마나 물약이 시전 속도에 못 따라가요. 그 부분을 이제 커버를 해주려고 마나를 자주 사용해주기 위해서 이제 이런 옵션을 챙겨주면은 마나 부족 현상이 많이 덜해집니다. 여기에 이제 조디악 노드 나중에 이제 말씀드릴 텐데, 조디악 노드에서 또 조금 더 챙겨주셨을 겁니다. 반지 같은 경우에도 접두에서 적중도와 원소 피해 챙기면서 치명도 치명타 피해까지 같이 챙겨주셨고, 반대쪽 반지도 시전 속도와 원소 피해, 거기에 치명타 피해, 저항력까지 어, 굉장히 밸런스 좋게 맞추셨습니다. 저희 길드원 분이셔서 저도 항상 같이 얘기 나누면서 장비 세팅에 도움을 많이 드리고 있는데, 와, 이거 진짜 이거 <clears throat> 정의하고 용서에서 육 티어 치명도 뜨면은 치명타 삼십 퍼센트 넘어가겠네요. 여기가 지금 이 티어짜리 치명도 부적을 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어, 대단합니다, 진짜. 아이템은 이렇게 보여드리고, 자, 조디악 노드, 조디악 노드 먼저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조디악에서는 이제 지능을 번개사슬에 맞추시면 됩니다. 번개사슬 요구치가 지능이 이제 이백이십일, 이백이십일이 필요한데, 아이템 더하기 뭐 오브 먹은 걸로 해서 이백이십일 이상만 되면 되고요. 나머지는 전부 힘을 찍어 주셔서 생명력과 방어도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 되고, 자, 일 번 조디악부터 보시면, 자, 일 번 절벽에서 어, 똑같죠? 제가 옛날에 올렸던 거랑 똑같이 찍어주시는데, 이번에는 밑으로 가셨어요. 시전 속도를 챙겨주셨습니다. 어, 시전 속도로 밑으로 이렇게 찍어주셨는데, 요거는 어, 초반에 아직 장비가 조금 덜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요 위에 쪽으로 찍어주셔도 무방합니다. 여기는 선택이시거든요. 일 번 특성, 그리고 이제 이 번 쪽, 이 번 쪽에 늪지로 오시는데 요거는 고정입니다. 바뀌는 게 없어요. 밑에 쪽으로 내려와서 이 퍼센트 증폭까지 고변산을 챙겨주는 거죠. 이렇게 챙겨주시고, 삼 번에서 <clears throat> 주문 피해 적중도가 많이 부족해요. 적중도, 그리고 생명력, 그리고 생명력 퍼센트, 어, 포인트가 남으면 이제 여기까지 찍어주시면 됩니다. 삼 번 노드에서 이제 마나 쪽으로 챙겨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번개사슬이 시전 속도가 어느 정도 도달하면 마나가 굉장히 부족해집니다. 그 부분을 여기 삼 번 특성에서 에우노스 노드에서 이제 마나 쪽으로 다섯 포인트를 사용해주면 마나 부족 현상이 많이 줄어들어요. 이게 아까 전에 꼈던 벨트, 요 벨트하고 같이 합산이 돼서 삼십오 퍼센트의 쿨감이 떨어져요. 그래서 원래는 마나 물약이 대, 재사용 대기 시간이 십 초인데 지금 현재 요 세팅 같은 경우에는 한 칠 초 정도 되겠죠. 예, 그런 식으로 세팅을 해준 겁니다. 그래서 마나 부족 현상을 이렇게 해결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노드로 와서 위쪽으로, 위쪽으로 챙겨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타격 피해가 번개사슬이 타격이기 때문에 타격 태그가 끼어 있기 때문에 요 타격 노드를 찍어주면은 데미지 상승이 됩니다. 이렇게 다섯 포인트 사용해 주시고, 그리고 전문화로 와서 <clears throat> 시전속도 증폭과 압도까지. 이제 압도의 효과는 어, 주속성 데미지 증가와 원소 관통 효과 때문에 챙겨주는 겁니다. 이렇게 일곱 포인트 사용. 그리고 오 번 노드에서 이렇게 원소 피해와 방어도, 방어도를 챙긴 이유는 요즘 이제 언디셈버의 주문 계열들이 판금법사라고 하죠. 판금을 껴주기 때문에 방어도를 챙겨주는 겁니다. 이렇게 다섯 포인트 또 사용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넘어와서 숨결 쪽에서 치명틀이기 때문에 여기 주문 치명타 피해까지 올라갑니다. 주문 치명타까지 올라가고, 그러니까 밑으로 시전 속도까지 해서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포인트 사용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 밑으로 와서 향기 노드에서 여기 피해 빗나감은 명중률이 구십오 퍼센트가 돼도 빗나감이 떠요. 그래서 무조건 이거는 빗나감이 뜨는 조건 하에 데미지가 증가되기 때문에 피해 증가 플러스 데미지 증가해서 삼구 이십칠에 사십, 육십칠 퍼센트 데미지를 여기 노드에서 가져오고, 그리고 치명타 빌드이기 때문에 이제 두, 세 번째 쪽 여기서 또 치명타를 챙겨줍니다. 그리고 지금 <clears throat> 먼지 쪽에서 이제 마나 물약 효과를 챙겨줬는데 이 부분은 마나 부족 현상 때문에 여기 이렇게 챙겨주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쌍수 노드이기 때문에, 어, 조디악 팔 번 노드에서는 라이아 쪽 쌍수 노드를 찍어줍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 치명타 쪽으로 먼저 찍어주고, 추가적으로 적중도와 원소 피해를 두 포인트 만에 가져올 수 있는, 어, 굉장히 좋죠. 여기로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고, 어, 그 다음 또 전문화로 가면, 자, 예리함, 예리함을 찍어줘서 이 치명도와 치명타 피해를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원소 피해니까 원소 피해 증폭 노드를 찍어주시면 되고, 마지막 이제 노드에서는 여기가 핵심입니다. 마나 소모가 늘어나는 대신에 원소 피해를 증폭시켜주기 때문에 데미지 상승이 굉장히 커요. 이 게임 같은 경우에 이제 퍼센트 데미지 증가보다 증폭 데미지 증가가 고변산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계산법 자체가 다릅니다. 제, 제 모든 데미지에서 퍼센트로 증가, 증가시켜주는 옵션이기 때문에 증폭이란 단어가 들어가 있는 룬이나 스킬 노드는 절대로 피하시면 안 돼요. 무조건 그냥 가져와야 됩니다. 시전속도 증폭도 마찬가지고, 여기서 또 주문 치명타와, 치명타와 주문 치명타 피해를 챙기면서, 어, 치명타 캐릭의 가장 합리적인 선택을 하신 것 같습니다. 조디악 노드는 지금 팔십팔 레벨 기준으로 <clears throat> 이렇게 찍었는데, 여기서 만약에 자기가 레벨이 작다고 하면, 어, 먼, 먼지 쪽에 있는 마나 물약 여기 노드 세 개, 그리고 농부 쪽에 있는 증폭 데미지 요 부분을 천천히 찍으시고, 그럼 여기서 세 개랑 여기 다섯 개에서 팔 포인트죠. 팔십 레벨 기준으로 잡으면 여기 농부 쪽 노드와 여기 먼지 쪽 노드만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디악 노드는 그렇게 찍어주시면 되고, 룬은 자, 치명타 빌드잖아요. 자, 치명타 빌드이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일단 약점 간파를 사용해줍니다. 전설 어마어마하죠. 약점 간파 사용해주시면 되고, 약점 간파를 사용해주면 따라오는 게 학살이죠. 치명타가 잘 터지기 때문에 치명타 피해를 올려줄 수 있는 학살 룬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희귀까지 찍어주면은 타격 피해도 삼십 퍼센트 증가되기 때문에 딜 부분에서도 증가가 되는 좋은 룬입니다. 여기서 이제 필수적으로 육 링크라고 따졌을 때, 자, 추가 번개 피해 무조건 챙겨줘야 되고요. 거기서 또 번개 관통, 번개 관통 같은 경우에는 어, 일반 몹을 잡을 때는 크게 못 느낄 거예요. 그리고 허수아비를 칠 때 특히 차이가 없습니다. 많이. 이 사십이 퍼센트 요거밖에 적용 안 돼서. 하지만 보스나 정예 몬스터, 특히 칠 티어, 팔 티어, 구 티어, 고tier로 넘어갈수록 몬스터, 보스 몬스터들이 번개 저항력이나 원소 저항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원소 저항력을 뚫을 수 있는 게 관통이에요. 그래서 관통을 끼고 안 끼고 차이는 보스만 때려봐도 확실히 느껴집니다. 그래서 관-, 번개 관통은 꼭 챙겨주시기 바라고, <clears throat> 그 다음 원소 피해 증폭을 이제 사용하고 계신데, 원소 피해 증폭은 쉽게 구할 수 있는 룬은 아니에요. 이게 매직 등급에 합성을 해야 되지만 구할 수 있는 거고, 번개 관통은 일반 등급, 일반 등급을 연금술로 합성하다 보면은 획득할 수 있는 거고, 원소 피해 증폭은 마법 등급, 마법 등급 룬을 합성하다 보면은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고 계시고, 연쇄 충격, 연쇄 충격이 뭐 왈부왈가가 많아요. 데미지 증가가 없다, 있다. 근데 이 부분은 제가 확실히 실험을 굉장히 많이 해봤기 때문에 백 퍼센트 보장합니다. 연쇄 충격은 무조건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흔히 사람들이 이 연쇄 충격을 빼면은 디피에스가 안 깎이잖아요. 지금 삼십만인데, 이래서 적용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고, 그리고 허수아비를 때릴 때 이렇게 지금 원래는 육 링크인데 오 링크로 사용을 하면 마나 소모가 오십구 점 칠사예요. 근데 연쇄 충격을 달면 육십사 점 오팔입니다. 한 오 정도의 마나가 차이가 나는데, 이게 허수, 허수아비를 때렸을 때 번개사슬을 끼고 오 링크 상태에서 허수아비를 때리면 백 대를 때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 연쇄 충격을 넣으면 백 대 중에 마나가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달잖아요. 그래서 구십 대밖에 못 때리는 거예요. 그래서 백 대 때린 데미지하고 구십 대 때린 데미지하고 당연히 백 대 때리는 데미지가 높겠죠. 그런데 사람들이 그걸 간과하는 겁니다. 자기는 일 분 동안 때렸는데 오 링크 얘 빼니까 데미지가 비슷하더라, 얘 끼고 보니까 데미지가 많이 차이 안 나더라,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당연한 겁니다.
똑같이 얘로 만약에 백 대를 때려보시면 데미지 차이가 월등하게 많이 납니다. 그래서 연쇄 충격은 저는 굉장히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연쇄 충격으로 사냥을 하시다 보면 속박에 걸립니다. 이 상태 이상 발생력이 늘어나고 연쇄당 이 상태 이상 발생력이 늘어나는데, 지금 연쇄수 삼에 전설이기 때문에 이가 추가돼서 다섯 번이죠. 그러면은 연쇄당 피해 상태 이상 발생력이 십이, 다섯 번이면은 칠십, 칠십이죠. 아, 육십이죠. 육십. 육십 퍼센트, 아, 육십 수치와 이 상태 이상 발생 전, 전설 등급, 그러니까 희귀 등급까지 찍으면은 삼십 퍼센트 증가되는데, 구십, 구십 수치로 속박을 걸어줘요. 그래서 필드 사냥할 때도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 여섯 개의 룬을 사용해 주시고 계시고, 지금 준비하시는 게 이제 전기구, 전기구를 사용해서 치명타 피해를 어느 정도 끌어당길 수 있으면 아마 이 자리에 주문 트리거를 연결해서 <clears throat> 번개사슬을 사용할 때 전기구가 같이 나가게끔 세팅을 하시려고 전기구 세팅을 하신 것 같아요. 일단은 데미지가 자, 삼십만 디피 엄청나죠. 데미지 삼십만 디피가 몹들 잡을 때 여섯 마리한테 팡팡팡팡 터진다고 생각하면 엄청난 스킬입니다. 하지만 이게 단일 딜이나 지금 현재 메커니즘이 법사가 지금 안 좋은 메커니즘이잖아요. 그래서 이월 십칠일 날 어떻게 어, 버프를 해주는지 따라서 아마 번개 법사들은 접거나 완전히 강해지거나 둘 중 하나일 것 같아요. 일단은 룬 세팅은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사용해야 되는 게 이제 원소 방출, 어, 시, 그 순간적인 강화 스킬이죠. 어, 원소 피해 증폭과 시전 속도 늘어나는, 네. 여기 원소 방출에 시간 가속, 효과 시간 증가, 그 효과 강화, 거기에 마나 감소까지 사용해 주셨는데, 어, 여기서 시간 가속하고 효과 시간 증가 두 개 정도만 사용을 해도 충분히 효율이 좋습니다. 그리고 생명갈취, 생명갈취가 몬스터한테 이제 디버프를 걸면 피흡을 하는 스킬인데 이게 굉장히 유용해요. 보스 잡을 때나 매핑할 때도. 그래서 생명갈취랑 원소 방출 두 가지의 어, 순간적인 버프 스킬을 사용해 줍니다. 그리고 방어의 문장을 사용을 해서 방어 퍼센트를 조금 더 상승시켜주는 토글형 스킬은 방어의 문장을 사용해 주시고 계시네요. 일단 스킬 설명은 이 정도까지 하고 한번 서펜스 한번 잡으러 가볼게요. <clears throat> 일단 이 게임은 서펜스 얼마나 잘 잡냐, 이게 좀 크긴 크죠. 일단 제가 요 캐릭을 잡, 방금 잡아봐서 카오스장이 없는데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데미지 뜨는 거 한번 보세요. 가는 길에 크리티컬 데미지 보이십니까?
이십만. 지금 원소 증폭 안 킨 상태로 이십만씩 뜨고요. 여기서 만약 감전 들어가고 원소 증폭 썼으면 데미지 한 삼십만씩 뜨는 거 볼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아는 현존하는 언디셈버 내에 있는 번개사슬 빌드 중에 가장 좋지 않나, 세팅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제가 일단 카오스 장악이 세팅이 안 돼서 실수로 죽을 수가 있는데, 아, 죽으면 굉장히 민망할 것 같긴 한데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막 딜로 찍어 눌러지지 않을까. 와, 데미지 박히는 거 봐. 원소 방출 시켜주면 <laughs> 아니, 맞나요, 이거? <laughs> 번개사슬 약하다며. <laughs> 단일딜 약하다며. 아, 패턴도 안 보구만. <laughs> 아, 이거 나보다 더 센 것 같은데? 제가 서펜스 저 독화살비로 잡는 것보다 더 센 것 같아요. 지금 한 네 방 때렸는데 죽었는데? <laughs> 자, 일단 서펜스 잡는 거 보여드렸고, 한번 칠 티어 맵 한번 돌아볼게요. 아, 번개사슬도 이렇게 강해질 수 있다. 근데 이렇게 돈을 썼는데 요 정도면은 확실히 버프는 진짜 필요한 것 같습니다. <laughs> 그쵸? 근데 제가 혹시 모르니까 좀 쉬운 맵을 갈게요. 칠 티어 거미 맵을 좀 가서 어려운 맵을 갔다가 괜히 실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굉장히 <laughs> 누가 끼칠 것 같아서 일단은 좀 쉬운 맵을 가보겠습니다. 아, 딜 바뀌는 거 살벌하다. 근데 마나 물약을 조금 그거 하네. 빨리 안 먹네. 아, 저, 저 티어에서 논다고 조금 내리, 내려놓으셨나? 마나 물약 자주 먹어야 됩니다.
말뚝딜. 아, 근데 진짜 데미지 이렇게 이십만, 삼십만 뜨는 거 보면은 이게 이렇게 이, 이, 이 맛에 이제 치명타틀이 가는 거죠. 자, 생명력 갈치만 있으면 절대로 죽을 일 없습니다. 데미지가 워낙 세기 때문에 생명력 흡수 일 퍼센트가 일 퍼센트면은 십만 뜨면은 천 차나요? <laughs> 근데 이게 여섯 발이 들어가니까 절대 죽을 일 없죠. 옛날에 이제 번개 반사나, 이게 지금 속박, 여기 이제 속박 걸린 거, 여기 이제 연쇄 충격 때문에 속박이 걸리는 겁니다. 자, 속박 잘 걸리죠? 굉장히 매핑할 때 굉장히 유용합니다. 확실히 광역 부분에서는 다른 빌드보다는 확실히 못 따라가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스킬 특성이 연쇄라는 횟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자, 보스 한번 패볼게요. 생각보다 치명이 팍팍 안, 어우. 자, 감전 상태에서 원소 방출. 와, 삼십만. 아. 이제 이게 단일 딜만 번개사슬이 어떻게 해결만 해주면 번개사슬도 진짜 저는 괜찮게 생각을 하거든요. 아, 십구만, 십구만. 와, 좋은데요? 확실히 세팅에 따라서 진짜 천차만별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진짜 트리거 사용을 해서 정기구만 같이 나갈 수 있다면 방금 저 보스가 두 배 이상 빨리 잡을 텐데, 더군다나 이 정기구 자체가 스킬이 보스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스킬이기 때문에, 와, 확실히 세팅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진짜 천지차이인 것 같네요. 일단 아까 서펜스 잡는 게 제일 어이없다. <laughs> 서펜스 일단 독화살비보다 더 빨리 잡았어. 어, 트리거는 어, 희귀합성, 희귀룬 세 개 넣고 합성하면은 나옵니다.
어, 일단 번개사슬 지금, 어, 제가 한 거의 한 이 주 전, 삼 주 전쯤에 이제 <clears throat> 공략을 올렸는데, 어, 새로 이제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려고 하다가 제가 이제 빌드를 갈아타는 바람에 제가 일단 저희 길드원분 중에 번개사슬의 거의 정점에 다다르신 엠베님 캐릭을 빌려와 봤는데, 아, 이번 이월 십칠일 패치가 굉장히 기다려질 것 같습니다. 번개사슬을 어떻게 업데이트 시켜줄지, 또 주문 계열 스킬들을 어떻게 버프를 시켜줄지, 거기에 따라서 번개사슬도 굉장히 좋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캐릭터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어, 번개사슬에 만약에 궁금한 점이 있다고 하시면은 제가, 어, 유튜브에 영상 올려놓은 거에 댓글을 주시거나 제가 실시간 방송할 때 오시면은 언제든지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지금 현, 현재 캐릭터, 엠베 캐릭터, 엠베 캐릭터 검색하셔가지고 항상 아마 정보, 정보 보기를 열어두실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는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엠, 엠베님은 패치 내용이 어떻게 나오던 간에 번개사슬로 계속 간다고 일단 마음을 먹으셔서, 번개사슬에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제 유튜브에 오시거나 엠베님 캐릭 검-, 검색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실시간 오셔서 언제든지 질문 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여, 여기까지 일단 번개사슬 끝판왕, <laughs> 호칭도 끝판왕이네요. 네, 번개사슬 끝판왕 엠베님 캐릭 잘 보고 갑니다. 자, 번개사슬 <laughs> 화이팅 하세요.